과돈! 또 실패했군. 어, 안녕! 난 꾹TV 게스트 닌자야. 안녕 꾹꾹이들. 꾹꾹이 맞나? 아, 꾹꾹이. 어, 오늘 꾹TV 형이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내가 대신 나왔어. 일단 내 소개부터 할게. 어, 일단 벌써 눈치챈 꾹꾹이들 있구나. 이름만 대면 아는 메이커지. 어, 난 나뭇잎 마을에서 왔어. 어, 나뭇잎 마을에서 내가 중급 닌자를 지금 맡고 있어. 아무튼 너네들은 닌자 하면 뭐가 떠오르니? 그래 맞아, 수리검이야. 어, 그래서 이렇게 숙련된 닌자 같은 경우에는 수리검을 잘 던지지만 어, 너네처럼 이렇게 평범한 꾹꾹이들은 이제 수리검 던지는 방법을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 장난감을 가지고 수리검 던지는 어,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게. 바로 요 친구로 말이지. 짜잔! 플링세트! <laughs> 어린 닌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날카로운 수리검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위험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수리검 비슷한 장난감을 이제 가지고 연습을 해. 어, 나도 마찬가지고. 장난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 이 친구도 굉장히 살벌한 장난감이야. 여기 안에는 이제 말랑말랑한 수리검이 들어있어. 어, 요거를 이제 던져가지고 요 과녁에다가 맞추면 되는 어, 그런 아주 살벌한 장난감이지. 바로 시작해보자. 시작! 이거 아니야? 꼬고리. 자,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거? 날 화나게 하지마. 나 굉장히 살벌한 녀석이니까. 아, 안 해! 안 한다고. 놀랐니? <laughs> 장난이야. 짜자자잔. 오, 오, 신기해. 자, 박스 안에는 이렇게 과녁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수리검 여덟 개가 같이 들어있어. 자, 일단 과녁을 보면은 오, 과녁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 일단 이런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가 굉장히 안 좋게 마련이거든. 어, 근데 이 친구는 무게감이 굉장히 있네. 오, 오. 아! 요 안에 좀 쇠떼기가 살짝 들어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무겁고 일반 과녁이랑 똑같아. 요 끝에부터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 육 점, 칠 점, 팔 점, 구 점. 어, 그리고 여기는 플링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수리검. 이거는 자석으로 되어 있네. 자석으로. 오, 이렇게. 원래 아! 이게 자석이어서 여기에 살짝 쇠떼기가 들어있나 보다. 이게 여기 이렇게 붙어야 되니까. 자, 하나를 떼서 일단 진짜 잘 붙는지 한번 던져볼게. 화나게 하지마. 나 살벌한 놈이니까. 오! 살짝 붙네. <laughs> 이렇게 뒤집어도 전혀 떨어지지가 않아. 자, 그럼 이거를 이제 벽에다 달아놓고 어, 일단 내가 표창 던지는 법 알려준다고 했잖아. 어, 수리검 던지는 방법 오늘 알려주도록 할게. 자, 그럼 일단 준비 좀 해올게. 자, 일단 표창 던지는 법 알려줄게. 일단 내가 자주 쓰는 거는 이 젓가락 창법이야. 창법이야? <laughs> 이렇게 젓가락처럼 손가락을 만들어 가운데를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면 돼. 어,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봤지? 굉장히 정확도도 높고 파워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정말 많은 닌자들께서 이제 사용하시는 어, 창법이야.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 엄지를 펴줘. 그 다음에 중지 손가락을 펴줘. <laughs> 그 다음에 어, 요걸로 이제 표창을 이렇게 잡는 거지. 이렇게 날려주는 거야. 요거는 굉장히 스피드가 빨라. 스피드가 빠른 대신에 정확도가 살짝 부족해. 오케이? 그리고 다음 방법으로는 기도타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다가 날릴 수 있는 방법이야. 기도를 하듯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한 다음에 허! 아멘!
딴 건 이제 가로로 날아가지만 이건 세로로 날아가기 때문에 특별해. <laughs> 그럼 여기서 상황을 부여해보자. 어, 만약에 이제 적과 싸우다가 양손이 다쳤다. 그럼 우리 꾹꾹이들은 어떻게 하겠어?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 표창을 입에다 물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사실 어디로 맞을지는 정말 완전 랜덤이기 때문에 정말 급한 상황에만 어, 쓰도록 해. 자, 그럼 이제 이 장난감을 내가 이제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던져가지고 정 가운데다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 뭐 나 같은 중급 닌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식은 죽 먹기지. 너네들한테는 어렵겠지만. 자, 보여줄게. 아, 아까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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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보다 어려운데? 핫! 핫! 예! 오! 아, 아까워, 아까워. 내가 어떻게 중급 닌자가 된 줄 알아? 포기를 안 했기 때문이야. 적이 쓰러질 때까지 공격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중급 닌자가 된 거야. 난 포기하지 않아. 꼭 내가 맞춰볼게. 아, 아까워. 내가 진짜 이것까지는 안 쓸라 그랬는데 필살기 써야 되겠다. 일격필살! 화단! 화단! 어?